창공을 가르며 전투기를 조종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불을 뿜고 대지를 초토화시키며 대기를 찢을 듯이 으르렁거리는 강철의 야수에 올라탄 채로 때로는 외롭게 때로는 긴장감 속에서 보이는 것이라곤 흰 구름과 파란 하늘밖에 없는 광대한 공간에서 자유를 만끽하는 기분은 정말 짜릿하기 그지없겠죠? 여기까지는 정말 한편의 서사시 같은 웅장함이 있는 상상이지만 해외 언론을 찾아보다가 발견한 기사 제목은 그야말로 현실적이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기사 제목은 바로 New device helps fighter pilots urinate and possibly saves lives. 전투기 조종사들이 소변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새로운 장치, 그 장치가 생명을 구할지도 모른다 정도로 해석이 되겠네요. 갑자기 흥미가 생긴 저는 오늘 영상의 주제를 이걸로 정해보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비행기 이코노미 좌석을 타고 5시간에서 6시간 비행하는 것도 괴롭기 이를 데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나마 여객기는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고 약간이라도 걸으면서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는 공간이라도 있지만 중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한 목표인 전투기 조종석은 그야말로 좁기 이를 데 없는 곳이라 몸 한번 뒤척거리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게다가 공중급유까지 하면서 전투 임무 수행을 하게 되면 12시간 이상 비행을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길 텐데요. 저는 항상 궁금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전투기 조종사들은 수분과 영양 섭취는 어떻게 하며 생리현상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말이죠. 가끔 제가 올린 유튜브 동영상에 전투기를 조종하셨던 전직 전투기 조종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기도 하는데요. 혹시 이번 동영상도 보시게 된다면 도움 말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면 처음에는 그냥 소변을 용기에 담아 기체 안에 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구형 전투기의 경우에는 소변을 기체 밖으로 배출하는 튜브를 설치하지만 좁은 튜브로 소변을 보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가능한 방법은 아닙니다.
요즘 각 나라 공군의 여성 파일럿들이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발된 것이 특수 패드를 개발해서 소변을 흡수하면 젤처럼 변하도록 만들어서 지상에 착륙한 후에 폐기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이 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의복의 일부를 탈의해야만 했거든요. 몇백억이 넘는, 때로는 천억도 넘어가는 비싼 전투기 안에서, 그것도 좁디 좁은 전투기 조종석 안에서 탈의를 하고 생리적 현상을 해결한다는 것이 얼마나 까다로운 일일지 말 안 해도 잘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미 공군은 최근 새로운 장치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 장치에 대한 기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www.military.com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사 내용은 노란색 글자에 빨간색 테두리로 강조되어 있으며 제 사적인 견해는 하얀색 글자에 검은색 테두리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급하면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한 번에 몇 시간 동안이나 전투기를 조종하는 조종사에게는 복잡하기 이를 데 없는 일이다. 미 공군 생명주기관리센터의 휴먼 시스템 사업부는 파일럿 및 업계 전문가와 긴밀하게 협력하여 특히 여성 조종사를 위한 방광 구호 장치를 개발하고 개선하는 일을 하고 있다. 이 그룹은 버몬트에 기반을 둔 계약업체인 Omni Medical Systems와의 공동 노력을 통해 이 장치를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다. 이 부서는 올해 초 AMXD Max로 알려진 Aircrew Mission Extender Device를 제공하기 시작했다. 공군에 따르면 지금까지 600개 이상의 장치가 현장에 배치되었으며 향후 6개월 이내에 1,500대가 인도될 예정이다. 새로운 장치는 손을 쓰지 않고도 이용 가능하고 배터리로 작동되며 비행수트 안쪽으로 착용한다. 이 장치는 남성용은 컵에 소변을 모으고 여성용은 패드에 모아두었다가 수집 봉투에 펌프를 해서 넣는다. 센서가 내장된 이 장치는 1초 이내에 소변을 신속하게 감지하여 수집 봉투에 넣는다. 총 1.5리터 정도의 소변을 저장할 수 있다고 한다. 휴먼 시스템 사업부 부국장인 일레인 브라이언 중령은 소변 구호 장치는 임무 장비와 관련하여 여성 전투기 조종사에게 가장 중요한 장비이며 많은 파일럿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구식 구호 장치에 비해 현저한 개선을 보여주고 있다면서 배터리 수명이 길고 저장할 수 있는 소변의 양도 많으며 패드와 컵이 더 좋아졌고 전반적으로 해부학적으로도 더 정확해졌다고 전했다.
이 기기는 실제로 생명을 구할 수 있다. 프로그램 매니저인 마크 베니에는 전투기 조종사를 위해 지속적으로 장치를 개선하는 데 열정적이라고 말하면서 이러한 장치들이 궁극적으로는 전투기 조종사들이 비행하는 임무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것이라고 말했다. AMXD는 조종사가 전술적 탈수 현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개발된 것이다. 과거에는 비행 임무 중 소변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조종사가 물을 거의 마시지 않았었고 이것은 치명적인 실수로 이어질 수 있었다. 탈수 현상은 고도로 정교한 전투기를 조종하는 조종사에게 지휘 허용치, 상황 인식 및 의사결정 능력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옴니 메디컬 시스템즈에 따르면 AMXD Max는 조종사의 미션 수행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조종사가 제대로 수분을 공급받고 생리현상을 해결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이상 미국에 기반을 둔 밀리터리 전문지 www.military.com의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번역한 기사이기는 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료를 찾다 보니 전투기 조종사라는 직업이 그야말로 극한 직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이면에는 소소한 생리현상을 해결하는 일마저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를 거쳐야 하는 고충도 존재하니까요. 심지어 전투기동 중 급격한 중력 가속도를 견디다 보면 허벅지나 장딴지에 실핏줄이 터지는 일도 다반사라는 기사 내용도 읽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여성 파일럿은 미 공군 F-16 전투기 조종사인 줄리 무어 소령입니다. 아버지도 전투기 조종사인 파일럿 집안 출신입니다. 곱상한 외모와는 달리 실제 F-16을 타고서 실전 전투에도 참가한 적이 있는 베테랑 파일럿입니다. 관련 자료를 찾다 보니 자연스레 나오는 인물이더군요. 본인이 미 공군 F-16 파일럿이라고 소개해도 아무도 안 믿는다고 직접 구글링을 해보고 난 뒤에야 입을 쩍 벌린다는 본인의 인터뷰 내용이 꽤 재밌었습니다. 캡틴 마블을 떠올리게 하는 줄리 무어 소령. 다음에 기회 될 때 이분 이야기를 번역해 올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우리나라 영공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공군 전투기 조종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집니다. 임무 수행 중 식사는 어떻게 하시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조종석에 간이 냉장고가 있지도 않을 테고요.
솔직히 저보고 좁은 조종석에 몇 시간 동안 앉아만 있으라고 하면 버틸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니 전투기 조종사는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Tabs 채널.